네, 안녕하세요. 플로우코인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플로우코인 최근에 유의 종목 지정이 되면서 주가 급락을 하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유의 종목 해제 기간에 어, 추가적으로 이 종목이 유의 종목 해제에 대한 명백한 사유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 기간이 연장이 됐습니다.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계속 거래량이 실어주고 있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제 거래량들이, 거래들이 매집을 하는 캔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플로우의 진짜 찐 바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겠고, 앞으로의 흐름은 어쨌든 지금 플로우코인은 뭐 여기에서 지금 상장 폐지 공시가 나온다라고 한데 그 기간 안에 추가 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지금 이슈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하셔서 반드시 이번에 탈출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플로우코인의 이 이슈가 무엇이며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플로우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게 제가 자주 사용하는 해외 crypto 채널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에서 또 지금 재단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확인을 해왔어요. 보시면은 칠천억 달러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재단의 토큰 매각 일정이 뜨면서 조만간 주가 변동성이 좀 크게 나타날 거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매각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매각일 이후에는 재단이 비싼 가격에서 물량들을 정리하기 위해 매각 기간 동안 주가를 이런 식으로 펌핑을 시키는데요. 보통 평균적으로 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이번에 플로우코인은 좀 예외예요. 왜냐면 이번에 플로우코인은 전체 물량의 십 퍼센트 정도가 풀리는데 상당히 많은 물량이 매각이 될 예정이라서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큰 펌핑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주가를 한 번에 올리는 것이 아니라요. 물량이 많은지라 주가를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조정 주고 이런 흐름들이 나올 건데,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는 조정 자리에서 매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고 홀딩하시거나 비중을 높이셔야 됩니다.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되냐면 이 매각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 같이 재단과 매도를 하셔야 되세요. 이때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오히려 큰 손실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재단이 목표가에서 물량을 한꺼번에 정리를 하기 때문에 정리하는 즉시 주가가 대폭락으로 빠져버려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손실 보지 않고 대응을 하시려면 매각 일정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매도를 한다. 이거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알아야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정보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플로우코인은 제가 상장부터 지금까지 커뮤니티 운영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재단과 직접 컨택을 해서 플로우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 이 자료를 받았어요. 다만 영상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이, 제가 저번에 이 자료를 영상에서 공개했더니 타 유튜버들이 이걸 가지고 제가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고 가입을 요구하는데 여러 악용 사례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네, 이런 유튜버들 절대 믿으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좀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 정보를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드리고 있어요. 자, 공일공 오팔삼오 오일공칠이 제 번호고요. 여기로 플로우라고 문자 남기시면 토큰의 매각 일정과 최종 목표가, 최저점 매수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문자로 플로우라고 남기시면 자동 문자 발송 시스템에 의해서 오 분 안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공유 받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최종 목표가인데요. 제가 알려드릴 최종 목표가에는 반드시 예약으로 매도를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꼭 플로우 문자 남기셔서 이 정보 빨리 받으셔가지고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상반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폭등코인에 대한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종목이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상승 모멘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요. 자, 지난번 시즌에서 정말 크게 대시세가 나왔었는데 이때 한 달 만에 구천칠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시세가 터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 종목이 조만간 곧 터질 거라고 보고 있는 게, 자, 최근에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십조 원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게 단 육 개월 만에 매집을 한 물량이고요. 지난번 시세가 터졌을 때는 대략적으로 오조 원 정도가 들어오고 나서 구천칠백 퍼센트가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지난번보다 두 배 이상의 많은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이상의 주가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곧 있으면 시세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난번 구천칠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종목 미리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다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영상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이 제가 이 종목을 굉장히 어렵게 찾은 종목인 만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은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리면서 사용 목표가와 시세가 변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쌓은 노력들이 물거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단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절대 저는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하시고요. 자, 이 종목 상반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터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빠르게 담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온전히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기시면은요, 자동 문자 시스템에 의해서 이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전달이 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종목 바로 대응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